이게 이제 강아지가 그 시간마다, 전 강아지 좋아하지 않는데 이 녀석을 주목하는 이유가 동일한 시간에 <laughs> 산책을 해요. 혼자. 어, 주인 없죠. 목, 목에 그거 없으니까. 근데 늠름하게 가고, 저는 이제 강아지 무서워서 이렇게 피하면 자기가 알아서 내가 싫어하는 거 알고 이렇게 저쪽으로 가더라고요. 똑같은 시간, 동일한 시간에 꼭 산책을 해요. 근데 제가 이 강아지 얘기를 왜 했냐면요. 칸트가, <laughs> 칸트가 꼭 똑같은 시간에 산책을 해요. 어, 칸트가. 근데 칸트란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냐면요. 칸트를 철학자들은 두 가지로 봐요. 부정적으로 보고, 어, 하나는 긍정적으로 보고. 그러니까 철학사에 있어서 칸트가 이성, 감성 이렇게 딱 두 가지로 나눠서 객관적, 주관적 이렇게 나, 나누고, 사람은 이성적이기도 하고 감성적이기도 하다. 이렇게 해서 나누는 이분법을 또 이 사람이 말하기도 해서 중요하기도 하지만, 또 하나 이 사람이 중요하게 말하는 건요, 선험적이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A priori 해가지고 선험적. 경험되기 직전의 첫 찰나, 그게 뭔지 모르는 그 상태. 그러니까 아이가 엄마를 태어나서 딱 보면 이제 눈동자도 잘 안 마주치고 이게 엄마인지 이게 아빠인지 잘 모르는데 왔다 갔다 하고 뭐 기저귀도 갈아주고 나한테 까꿍까꿍 하니까, 아, 저 사람이 엄마인가 보다. 나한테 저렇게 어, 나한테 잘 보이려고 되게 아양을 떠는 저 사람이 엄마인가 보다. 이렇게 보고, 아버지는 가끔가다 난닝구바람으로 응, 껄떡껄떡 하면서 응, 까꿍 하다가 똥 싸면 야, 네 엄마한테 가 이러면서 이제 엄마한테 <laughs> 미루잖아요. 그럴 때 이제 아버지로 인해서 아, 저 사람은 아버지인가 보다. 엄마한테 나를 더러운 건 넘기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은 아버지고 이 사람은 엄마인가 보다. 이렇게 느끼기까지, 경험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지만 맨 처음에 딱 봤을 때 이게 빨강인지 파랑인지 이게 엄마인지 아빠인지 모르는 그 아주 첫 순간의 첫 찰나가 바로 선험적이란 말을 했는데, 그 선험적이란 a priori라고 말한 사람이 바로 이 칸트예요. 그래서 칸트는 맨 처음에 모든 것은 선험적으로 처음에 다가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찰나에 그걸 두 번째 보면 아, 전에 봤던 게 경험으로 인해서 지식이 되고, 지식으로 인해서 이제 개념이 되고, 개념이 되면 명명하게 돼요. 이름으로. 이게 연필인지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이게 써지는 게 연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처음엔 이게 연필인지 모를 거야. 막 애기들은 이걸 보면 이게 뭐야? 뭐 이렇게 하죠. 그러면 이게 엄마가 이게 연필이야. 이게 이제 바로 직설적으로 얘기했지만 연필이 뭔가 이렇게 보니까 종이에다 이렇게 긋고 그렇게 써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이거 말고 다른 모양으로 돼도 이렇게 써지는 거 보면 얘가 아, 같은 종류의 연필이구나. 이게 개념적으로 이게 머릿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언어가 발달해서 어, 비슷한 것만 봐도 연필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뭐 이렇게 명칭을 사물에 대해서 이게 뭐야 저게 뭐야 이제 어, 수도 없이 물어보지 않습니까? 첫 찰나에 이제 경험, 어, superior 한 거에서 이제 경험을 두 번째 찰나에 하면서 이름으로 명명하면서 이제 그냥 그 순식간에 이제 말이 막 어, 발달해서 막 별 얘기 다 하고 해서 얘가 천재인가 보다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칸트가 중요한 a priori한 선험적이라는 표현은 경험 직전인데, 이 칸트가 또 중요하게 한 말이 뭐냐면요.
그 태어나지도 않은 그 존재한테 그 사람을 동의 없이 이 세상으로 데려와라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그 존재한테 벌써 그 사람, 그년지, 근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사람 이 세상으로 건너오게 하라. 그래서 그러니까 그게 부모들의 그, 그, 그 존재가 그냥 벌써 그 사람으로서 인정하고 있는 말을 했어요. 건너오게 하라는 거는요, 이 뱃속에 있는 존재한테 이 세상으로 이렇게 건너오게 하라. 생기게 된 그 존재한테 이쪽 이 세상으로 태어나게 하라. 건너오게 하라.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영혼을 인정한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전부터 존재했던 뭔가의 존재를 벌써 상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존재가 있다. 태어나기 전에 엄마 뱃속에 있는 그런 존재가 있다. 그 존재를 이쪽 세상으로, 이런 사람이 사는 세상으로 끌어와라. 데리고 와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선험적 자세를 처음에 칸트가 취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칸트는 벌써 태어나기 전부터 그 존재에 대한 인정, 영혼에 대한 인정을 하면서 출생에 대해서 그게 바로 그 태어날지 말지를 그 아이들에 대한 그, 그 이제 뭐 유아, 태아, 그 태어나기, 태아가 되기 직전까지 무슨 존재가 있잖아요. 생명은 신비한 게 뭐, 어, 썰먼, 피와 정수, 그래가지고 이제 여자의 정자와 난자를 뭐 이렇게 그렇게 얘기해요. 영어로 뭐 썰먼, 정자를 아마 썰먼이라고 할 거예요. 난자를 이제 피라고 하, 그런다면. 그래서 그게 엉겨 붙어가지고 이렇게 생기기 직전까지 왜 엉겨 붙느냐. 그 엉겨 붙는 건 되게 생명의 신비라 이게 도대체 왜 그게 엉겨 붙는지 너무 신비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존재에 대해서 이제 그 태어나기 전에 그 존재에 대해서 칸트가 선험적으로 그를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어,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바로 음, 텍스트 중에요. 그러니까는 불교가 이천오백 년 전부터 인류의 인터뷰를 기록한 책이에요. 그러니까는 사람과의 대화를 지금 말하자면 요즘은 그런 책이 많더라고요. 집에서 뭐 엄마와 아버지와의 대화, 자기의 일생을 이렇게 대화 기록으로 이렇게 남긴 책이 많은데, 불교의 경전 초기, 초기 경전은 아함과 니까야였는데 거기에는 어, 뭐 부처님이 여러 다른 사람과 있었던 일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에 경장 있고 율장 있고 논장이 있는데, 논장이라는 책에 어떤 게 있냐면요. 아, 그게 있어요. 처음에 그 이제 보면 여기 태어남이라는 게 있죠. 태어나기 전 단계는 이제 불교는 윤회를 믿니까 태어나기 전에 어, 그 태아가 될 존재가, 그 신비한 그 존재가, 그걸 이제 중유라고 그래요. 왜 중유라고 하냐면 중간 존재라고 해서 중유라고 하는데, 이 중유란 존재가 내가 어떤 엄마의 뱃속에 들어갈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엄마를 결정해요. 그래서 이 중유란 존재는 어, 우리는 이게 살아있을 때 오감으로 욕구를 느끼잖아요. 보고, 맛있고, 좋은 소리 듣고, 좋은 냄새 맡고. 그래서 좋은 거는 먹잖아요. 맛있는 거 먹고, 또 좋은 남자나 좋은 친구들, 예쁜 친구들, 좋은 친구들한테 이렇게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 욕구가 있잖아요. 욕, 욕망이 있잖아요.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 욕망이 있잖아요. 그 욕망이 이런 오감에 의해서, 오감에 의해서 충족이 돼요. 그런데 이제 중유란 존재는 어떤 거에 충족이 됐느냐 하면은 이 후각에 충족, 저기 욕구가 충, 충족이 돼요. 그래서 중유란 존재는 어떤 사람은 죽은 존재라고도 말해요. 사십구 재 지낼 때를 중유 존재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돌아가시고 나서 사십구 일이 지난 사이는 떠돌아다니는 존재다 뭐 이래가지고 어, 뭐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그 불교 텍스트에는 정확하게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머니의 자궁으로 어느 자궁에 들어갈지 선택해요. 자기 욕망에 의해서. 근데 특히 어떤 욕망이 강하냐면 이 후각에 굉장히 강해요. 좋은 냄새, 그쪽으로 막 딸려가요. 욕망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목이 마르면 막 물을 찾듯이 좋은 냄새가 있으면 그쪽으로 막 가요. 그래서 제사 지낼 때 막, 막 참기름, 등, 들기름 듬뿍듬뿍 넣어서 냄새 막 이렇게 나서 지내는 이유가 거기서부터 유래했다고 하죠. 그리고 이 중유 존재는 너무나도 좀, 좀 그 섹, 섹슈얼리티한 점이 있는데, 그 중유 존재가 나중에 어머니 뱃속으로 어떤 어머니에 들어갈지 자기가 결정해요. 아, 나 저 여자 뱃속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그 여자가 어떤 아버지를 택해서 이렇게 할 때 싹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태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아가 될 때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를 대상으로 그 성적 그 대상을 약간 삼아요. 그 다음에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어머니를 대상으로 약간 성적인 그런 욕구를 약간 해요. 그게 이제 경전에 나왔어요. 어, 그래서 반대성에 대해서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이제 나중에도 이게 하면은 아빠들이 딸에 대해서 바보 되잖아요. 딸 바보. 그리고 이제 어머니들은 아들에 대해서 유독, 유독 자기가 딸인데도 불구하고 유독 아들, 아들, 아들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약간 반대성에 대해서 끌어다니는 게 그때부터 있었다. 그리고 이제 그 불교 경전, 오래된 경전에 그게 나와요. 근데 이 중유 존재가 그 어머니를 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게 제가 얘기한 거는 요 존재가 안 태어날 수도 있어요. 여기 태어나지 않은 게 낫다라고 하는 건 불교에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깨달은 사람 있잖아요. 깨달은 사람은 그 욕구를 끊어요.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지 않고 그냥 해탈해요. 그래가지고 깨달음이 높은 스님들에 관련돼서는 이렇게 뭐 사십구 재 같은 거 잘 안 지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그 스님은 아마 해탈해서 딴 데로 갔을 거라 생각해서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일반 범부 같은 경우에는 윤회를 하기 때문에 돌고 돌기 때문에 다음 생에 더 좋게 태어나라 그러면서 이제 그, 그걸 사십구 재를 지내주는 거죠. 그 존재가 바로 어머니 뱃속이 그 이제 욕구를 해서 자기가 정해서 태어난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은 누구한테 있느냐? 태어나는 그 자체 존재한테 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근데 이 반출생주의라는 용어는 처음에 누가 말했냐면요, 벨기에 학자가 얘기했어요. 이 반출생주의라는 걸 이 사람이 얘기했는데, 이 용어를 이 사람이 얘기했지만 사실상 거기에 관련돼서는 많은 학자들이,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존엄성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고 나서 이제 학자들은 너무 많은 학자들이 있는데 그 학자들은 그리스에서부터 있었고, 뭐 소포크라테스의 안티고네에도 이제 얘기가 있는데, 이건 자연법에 관련돼서 인간의 존엄성과 얘기했는데요. 이게 이제 고대, 중세, 근대를 넘어서는 사유고, 인간의 권력, 파워 있잖아요. 파워가 인간의 권력에 의해서 존엄성이 좌지우지 되는데, 그 오이디푸스라고 아시죠? 오이디푸스는 신탁을 받아가지고, 그 너무 유명한 얘기예요. 어, 신탁을 그 아버지가 받았죠. 그 아버지가 라오스라는 사람인데, 라오스하고 그 어머니한테서 난 자식이 라오스 왕, 그 왕한테 너가 난 자식이 너를 죽이고 네 마누라랑 결혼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 오이디푸스 아닙니까? 그래서 오이디푸스가 그 버려지죠. 라오스가 그 신탁을 받은 거예요. 너가 난 아들이 너를 죽이고 네 어머니와 결혼할 거다. 신탁을 받고 너무 놀래서 이 아들을 버려라 그랬어요. 태어나자마자. 근데 버리지 않고 어디 딴 데로 해서 다른 지역에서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오이디푸스가 이쪽 마을로 오다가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실랭이가 걸려서 그 사람을 그냥 죽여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그 어느 왕국으로 갔죠. 테베라는 왕국으로 갔는데 거기 과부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과부랑 결혼해야지 그 테베를 지배할 수가 있는 거예요. 딱 보니까 자기가 지배하고 싶은 거죠. 그리고 딱 보니까 자기가 정치를 잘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테베에 있는 그 과부 왕비랑 내가 결혼해서 이 테베를 잘 다스려야지 하고 그 왕비랑 결혼했는데 그게 놀랍게도 그 어머니인 거죠. 그래서 거기서 난 딸이 누구냐면 안티고네예요. 안티고네. 유명한 그 안티고네인데, 안티고네가는 그 시족들만 있었기 때문에 거기는 이렇게 사촌하고 결혼하고 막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어머니의 어머니의 그, 그 외삼촌이 클레온이에요. 그 클레온이 있고, 그 오이디푸스가 결혼해서 난 딸이 안티고네고, 오이디푸스가 난 딸이, 딸이 둘, 아들 둘이었는데, 그 오이디푸스가 이제 그거 자기의 그 운명을 알고 내가 아버지를 죽이고 내가 어머니를 결혼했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충격을 받아서 눈이 멀고 이제 막 어쩔 줄 모르니까 안티고네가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아버지 불쌍해서 이렇게 끌고 다닌 거죠. 그래서 그 왕위를 계승하는 두 아들이 일 년씩 일 년씩 나눠 갖기로 이렇게 그 나라, 나라를 나눠서 이렇게 통치하기로 했는데, 한, 한 사람이 그걸 어겨가지고 다른 사람이 다른 나라로 가서 군대를 데리고 와서 다시 친 거죠. 쳐서 정복하려고 했는데 둘 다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그 나라 테베를 이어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그, 그 외삼촌이에요. 클레온. 클레온이라는 사람이 외삼촌인데, 이 외삼촌이 그 외국에서 군대를 이끌어온 그 아들, 오이디푸스의 두 번째 아들을 갖다가 그냥 그 장사 지내지 말아라. 국법에서 엄연히 이 나라를 혼란하게 만들었으니까 장사 지내지 말아라. 이, 이 사람을 장사 지내는 사람은 국법에 의해서 처형한다 그랬는데, 그 딸인 안티고네가 자기 오빠가 장사를 못 지내면 그리스에서는 영원히 그 좋은 데 못 간다고 돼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렇게 장사 안 지내진 않잖아요. 죽으면 거기에 대한 예를 갖추는 거죠. 그래서 이 안티고네가 국법을 어기고 이 폴리네우스를 자기 오빠를 갖다가 이렇게 화장 장례를 치러준 거죠. 그래서 잡혀가요. 어, 그 국법을 어겼기 때문에. 근데 이 자연법이라는 게 뭐냐면 모권이에요. 어머니 법. 아까 말했듯이 태아가 어, 태어났을 때 엄마가 무한정의 그 사랑을 주는 게 그게 더 자연법이라는 거예요. 근데 국법인, 국가의 법, 인간이 나중에 이성으로 정한 국법이 모권인 자연법을 위배할, 어, 무엇보다 더 하느냐 이러면서 이제 안티고네가 클레온한테 따지죠. 외삼촌이 너가 우리의 그 혈통인 어, 같은 가족이 어, 이렇게 시체가 너블러져 있는데 그거 하나 어, 치게 하는데 네가 국법을 어, 인간이 만든 그 하찮은 얼마 되지도 않은 법이 이 자연법을 위반할 만큼 그렇게 중요하냐, 혈통이 중요하지. 그래서 나는 오빠를 어, 저기 흙을 묻어줘서 좋은 데 가게 해주겠다 이러고서 이제 했고, 클레온은 그거를 이제 국법으로 다스려서 이제 쳐넣죠. 그러니까 굶겨 죽이겠다 이러고 이제 안티고네 쳐넣는데, 놀랍게도 이 클레온의 아들 하이몬이 안티고네와 약혼한 사이예요. 그래서 안티고네가 그 굶어 죽거나 하는 그 동굴에 갇혔을 때 자기가 자살을 하거든요. 그래서 하이몬이 자기의 연인이 죽고 나서 클레온에게 이렇게 칼을 빼들고 죽이려고 했다가 못 죽여서 자기가 또 자살을 해요. 아버지한테 원망의 눈초리를 보내고. 그래서 이런 자연법이 인간의 존엄성에서 부정적인 거, 긍정적인 게 있지만 지금 인간이 정한 그 헌법이나 인간이 정한 그런 다른 세세화법보다 우선한다. 이런 말을 이제 하는 게 이 책의 자연법과 인간의 존엄성에서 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기는 존엄성이 인간의 모권, 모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어, 이 얘기를 하게 되는 것에서도 중요한 건 뭐냐면 목적론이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인간은 인간에게, 인간은 목적으로 대해야지 수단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 근데 반출생주의는 사실상 생명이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어, 존엄성을 인정하고 찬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반대 의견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 살인자 같은 경우도 그 사람한테 존엄성을 얘기해야 되냐. 뭐 정치권에서도 막 별의별 일을 다 겪었는데 나의 존엄성에 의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나를 해코지하거나 이렇게 내가 잘못한 것을 이렇게 퍼뜨리지 말아달라 이러면서 존엄성 얘기하면서 정치권에서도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 존엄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모호해요. 어, 그 불교 경전에서도 그 앙굴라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 죽이는 게 습관이에요. 어, 사람 죽이는 게. 그래서 그리고 막 귀를 갖다 다 잘라서 그걸 다 목걸이를 만들어서 걸고 다녀요. 근데 어느 날 그 어머니가 그 앙굴라마라, 그 앙굴라 말라의 어머니가 지나가려고 그러는 걸 딱 보고 붓다가 아, 잘못하다가 저 녀석이 저 엄마도 죽이겠네 하면서 이렇게 약간 피신시키거나 엄마로 이렇게 위장해서 엄마를 이렇게 곤경에 빠뜨리지 않게 아들 손에 죽이지 않게 이렇게 했어요. 한 것도 있고. 그런데 붓다가 나중에 그 사람한테 무슨 용서 비슷하게 했어요. 근데 왜 그랬느냐 그러면서 불교 경전에는 굉장히 이견이 많아요. 그렇게 죽을 죄를 졌고 수많은 사람을 잔인하게 응? 어, 귀를 잘라서 목걸이를 만, 만드는 그 앙굴라마라를 왜 붓다가 왜 인정하느냐 그랬더니 그 dignity 때문에 그렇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다. 어, 죄는 있지만 죄에 대해서는 인간과 그 존엄성은 분리해야 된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존엄성에 대해서 죄 지은 사람을 사형시켜야 되고 벌 줘야 되고 공동체에서 격리시켜야 되는데 그 존엄성이란 이유로 많은 사람들한테 사형수한테 고통받지 않게 죽어야 되는 권리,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법으로 나타내고 사형을 폐지하는 권리, 뭐 이런 게 이제 존엄성의 법과 이렇게 충돌이 되면서 많은 것들이 그렇게 어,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이 고대 그리스의 전설에도 이게 있는데 여기 그리스하고 여기 원곡이 너무 비슷한 점이 뭐냐면요. 여기 그 톨게이트 있잖아요. 차가 이렇게 동그랗게 돌아가지고 가잖아요. 그리스에 가면은 모든 차들이 이렇게 동그란 쪽으로 막 가서 거기서 길을 찾아서 가요. 근데 여기도 그러더라고요. 원곡도 그렇고 양성도 가니까 그렇고 어, 안성 시내도 한번 가니까 동그랗게 이렇게 톨게이트 지나가지고 가는 게 옛날 구도로죠. 그래서 예전에는 제가 오래전에 한번 그리스 갔는데 그 동그랗게 가서 모든 차가 어느 길로 가려면 그 동그란 데를 가서 돌아가지고 이렇게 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되게 웃기다. 이 도시가 오래된 도시인데 어쩜 이렇게 길이 이렇게 정비가 안 될지 그러고 칼칼칼칼 웃었어요. 어렸을 때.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도 이렇게 동그랗게 어, 독립 의사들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돌아가려면 이게 동그랗게 돌아서 다른 길로 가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가 그리스의 그것과 너무 비슷하구나. 원곡이라는 게 이렇게 산이 있고 밭은 별로, 논은 별로 없잖아요. 그리스도 굉장히 척박해요. 이렇게 산이 있고 이렇게 농사 지을 땅은 별로 없어요. 그런데도 굉장히 철학적이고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하고 사고가 깊지 않습니까? 근데 이 그리스에도 그런 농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레노스가 미다스에게 이제 얘기한 거예요. 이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가장 우월하다고 얘기해요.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는 인간은 이성이 있기 때문에 꼭지점에서 인간은 이성이 있다. 그 밑엔 동물인데 동물이 인간보다 하열한 이유는 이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동물은 그냥 욕망에 의해서 그런다. 동물과 식물과의 차이는 뭐냐면 식물은 붙박이처럼 딱 움직이지 못하고 있으니까 동물은 무브, 움직이는데 식물은 붙박이로 있으니까 식물보단 동물이 낫고 동물보다 인간이 이성을 가져서 낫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이 이성을 가졌기 때문에 가장 우월한 존재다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딱 붙잡고 이 현명한 사람이니까 미다스가 사냥 후에 그 실레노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이고 가장 바람직한 게 뭔지 너 말해봐라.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라 이렇게 이 사람한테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너 듣지 않는 게 좋을 텐데 너 들으면 되게 실망할 텐데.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너는 네, 너가 인간이지만 네 고민조차 잘 모르지 이러면서 뭐라고 말, 뭐라 말하면 모든 남녀에게 가장 좋은 거는 뭐냐면 태어나지 않는 게 좋다. 근데 그거 참 불가능하다. 그런데 인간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건 뭐냐면 그거는 태어나지 않는 일인데 그보다 더 차선책, 어, 차선책을 좋은 건 뭐냐면 죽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태어나지 않는 게 좋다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어쩌면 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유, 저 원혜영 선생님이 뭐 얘기하는 거야? 그럼 죽으라는 거야? 뭐야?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데 인간 존재에 대해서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가를 얘기하려고 한 거죠. 태어나면서 인간의 존엄성이 말살되고 인간이란 공동체 안에서는 사람을 목적으로 대하지 않고 수단으로 대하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운 게 인간 사회에서 빈번히 발생하느냐 이걸 얘기하는 거고, 그래서 가장 많이 얘기한 사람이 쇼펜하우어예요. 쇼펜하우어는 불교를 먼저 받아들였는데 잘못 받아들여서 허무주의로 얘기하고, 그 많은 학자들 중에서 이제 이렇게 뭐 헤로도토스의 역사에도 얘기했고 소포클라테스의 오이디푸스에서도 똑같은 말이 있고요. 어, 반출생주의, 태어나지 않으면 좋겠다는 말이 여기에 계속 나오죠. 리고티, 어, 베네티드 이런 사람은 이제 현대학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하인리히 하이네라는 유명한 시인이죠. 잠은 좋다, 죽음은 더욱 좋다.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태어나지 않는 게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죠. 불교에서 말하면은 그 뭐랄까 그 깨달아야지만 태어나지 않는 거죠. 어, 고통스럽지 않으니까. 여자들도 너무 그 남편한테 시달리고 시댁한테 시달리고 자식 키우는데 힘들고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다음엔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죠. 그래서 자신의 결함을 자식에게 전달하는 거. 또 유전자의 법칙은 또 오면서 똑 닮은 거 있잖아요. 왜 자기의 나쁜 점은 또 좀 개선이 되면 좋은데, 또 배우자가 좀 성향이 나쁘다 그러면 또 그걸 또 닮죠. 어, 그래서 결함이 자식에게 전달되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나의 불행과 고통을 자식한테 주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둥바둥하고 열심히 살, 살죠. 그런데 사실 에미 시오랑은 뭐라 그랬냐면 부모들이라 모두 무책임한 자다, 살인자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비관적으로 얘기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반출생주의자들이 대안을 얘기해요. 꼭 아이를 낳을 필요가 있느냐. 어, 입양하는 것도 대안이다. 어, 이렇게 얘기해요. 보살핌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나 동양권은 혈통에 대해서 너무 애착을 가져요. 어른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데려다 키우거나 양자를 키우는 나중에 걔가 그, 그 출생을 비밀을 알고 어, 걔가 힘들어지니까 절대 그러지 마라. 어머니가 두 사람인 거 알면 걔가 어, 저기 뭐, 어, 뭐랄까 혼동스럽고 걔가 괴롭다. 절대 뭐 하지 말라. 그 다음에 어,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야. 걔가 무슨 일을 할지 알고 너가 왜 걔를 속을 썩여. 자기 자식도 속썩이는데 남의 자식이 와서 속썩이면 더 큰일이다. 이런데 대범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아니다. 어, 많은 아이들이 아직도